일기에 숨겨진 방이 거울 뒤에 숨겨져 있다고 그랬어. 화살표? 붉은 화살표? 누가 핫칠리 소스로 화살표를 만들어놨군. 저기에 더 많이 있잖아. 저것도 재주군. 어떻게 핫칠리 소스로 저렇게 완벽한 화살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지? 그 여자의 장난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어쨌든 내가 시작했던 이 게임을 끝내야 해. <laughs> 혼자 시작하고 혼자 끝내. 혼자 놀이의 진수인가? 얘 왕따인가? 왜 혼자서 놀지? 어, 그래. 여기로 이어져 있어. 좋았어. On? 아까 no라고 돼 있지 않았어요? On? 아래. G. 어? G. 아래로 가라고? 어? 뭐야? 문을 열었더니 그곳은... 여긴 창고여야 하는데? 그렇게 보이지 않아. 여긴 앨리스 세계? 아! 내 눈! My eye! 아씨, 진짜 명중을 찍었다니! 명사수잖아! 아처로 전직하셨다. 대체 뭐야? 난 방금... 내 눈이... 아, 애꾸눈이라니! 아파! 보건실! 서둘러야 돼. 내 눈이... 아! 아! 보건실! 보건실! 아, 보건실! 아, 나 세이브하고 갈래. 아, 나 세이브하고 갈래! 세이브하고 갈래. 근데 보건실이 어딨지? 저기였나? 왼쪽이었나? 저기 왼쪽? 아, 나 도서실. 아, 잠깐만, 나 세이브하고 갈래. 아, 너무 느려. 세이브하는 것보다 차라리 보건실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아, 뭐지? 아, 돌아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도서실 가는 게 더 빠르겠어. 고급약 세트를 가져가야 돼. 아, 알았어. 아, 보건실 가야 되는구나. 보건실이 아래에 있었죠? 아닌가? 위쪽이었나? 아니야, 아래쪽이었을 거야. 아, 진짜 뭔 놈의 학교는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 학교 바닥에 이상한 낙서가 있고, 어? 바닥 청소 좀 해요. 화장실 청소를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 이해해주겠는데, 아, 복도 청소는 좀 합시다. 어, 안 가죠. 젠장, 여기가 아닌가 봐. 위쪽인가? 아, 뛸 수가 없어. 애꾸눈이라 뛸 수가 없어요. 어, 젠장. 여긴가? 아, 여기다.
어디지? 요건가? 세이브다, 이거. 구급약을 획득했습니다. 아우! 지금 사용한다. 여기서 사용하고 싶지 않아. 아, 진짜. 어디서든 사용하고 싶지 않아, 나는. <laughs> 솔직히 이 붉은 분위기 속에서, 일단 그래도 지금 사용해야겠지? 어? 무슨 일이지? 눈이 나왔어? 벌써? 눈이 상처 하나 없어? 야, 저 구급약 효과가 좋은데? 아주 효능이 좋아. 어디 제품이지? 양호 선생님한테 나중에 물어봐야겠어. 이건 정말 이상해. 어떻게 효능이 좋아도 어떻게 이렇게 바로 나을 수가 있는 거지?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뭐야? 뭐야? 어? 거기 누구 있어? 오지마! 다가오지마! 아! 숨어야 돼! 안 돼! 아우씨! 좋아. 양호 선생님. <laughs> 이름이 없어. 응? 언제 깨어난 거야? 지금요. 좀 전까지 의식이 없었거든. 여긴 쇼발꿈? 눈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다른 학생이 여기로 데려왔어. 얼굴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말이야. 난 환자들이랑만 친하거든. <laughs> 저 선생님이 더 무서운 것 같아. 환자들이랑만 친하대. <laughs> 뭐지? 죽음을 불러오는 사람 아니야? 하지만 그 애가 10A 학급의 쌩이라는 애를 보러 오라고 전해달랬어. 정말 바빠 보였어. 그럼 쌩이 날 여기로? 하, 자식 날 쌩깔 것이지. 아마 걔가 날 놀라게 해서 기절시킨 걸 거야. 하지만 왜? 그 애를 만나서 고맙다고 해줘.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빨리 꺼져, 여기서. 저 사람, 저 그림이 뭔데 자꾸 저걸 봐? 양호실을 나갔더니 그곳은 바로 교실이었다. 어디에 있지? 안녕, 얘들아. 무슨 일이야, 투앙?
너랑 얘기할 시간 없거든? 수학은 너무 싫어. 애들이 너무 도도해. 안녕? 더 이상 여기 있고 싶지 않아. 나도 그래. 우리 함께 떠날래? 우리 함께 떠나자. 방해하지 말아줄래, 투안? 이런 짜증나는 것들 좀 암기해야 하거든. 뭐야, 여기 다 모범생들밖에 없어? 저리 꺼져! 아, 씨, 저런 싸가지 없는... 지금 애들이 교실에 얼마 없으니까 쉬는 시간이 끝나려면 아직 멀었나 보군. 안녕? 집에 가고 싶다. 아, 여기서, 여기! 여기 참 올바른 학생이 있어! 대단해. 이제 곧 시험이야. 시험은 벼락치기가 짱이지. 그래서 왔구나, 투안. 안녕? 쟤 아까 걔 아니에요? 마이랑 탐험했던 애. 네가 날 양호실로 데려다 준 거야? 그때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고 있어? 내가 어제 본 건 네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던 것뿐이야. 아니야, 남자들이 대화하지 말라고. 나 목소리 내기 힘들다고 이것들아. 다른 건 없어. 그건 됐고. 너한테 중요한 할 말이 있어. 저주에 관한 거야. 이곳에서... 아이씨, 왜 애들이 왜 다 똑같이 생겼지? 이곳에서 어젯밤에 이상한 걸 봤지? 뭘? 마이 죽지 않았어요? 넌 환영을 본 거야. 환영? 넌 몰랐을 거야. 이 학교의 이상현상은 전부 환영이야. 그래, 하지만 평범한 환영은 아니지. 귀신이 나오는 환영이야. 더 나쁜 건 네가 거기에 걸려들고 만 거지. 또 다른 환영에서 죽지 않는다면 오늘 밤 12시가 될 때 넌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죽고 말 거야. 우린 운 좋게도 서로의 환영 속에서 죽었어. 갑자기 공중에서 나타나. 아, 마이! 아, 다리 아파. 죽은 게 아니구나. 환영이었구나, 그게. 죽은 거야? 쌩! 정신 차려. 그 팬더 눈 뜨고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리라고, 임마! 죽었어. 뭐라는 거야, 임마. 나 멀쩡히 살아있구만. 이 눈앞에 있는 사람을 죽여, 왜? 그건 환영이라고, 임마! 이 뺨 따구로 아주 그냥. 마이! 네가 뭔데 날 때려? 그래. 그런 일이 진짜 일어나기 전에 어서 가자고. 아직 할 일이 있어.
그렇게 된 거지. 나도 어젯밤에 환영을 봤어. 빨간 화살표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장소가 바뀌어버렸어. 그리고 눈에 돌을 맞았지. 어떤 자식인지 잡히기만 해봐. 아직까지도 그때의 그 고통이 선명해. 하지만 응급약 세트를 짚고 피가 흘러나오는 눈을 치료하려고 했을 때 갑자기 모든 게 정상적으로 변했어. 넌 스스로 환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야? 그게 무슨 의미인데? 그 판단은 좀 어떻게 해줄래? <laughs> 데스노트의 L 같아. 아마 그것도 환영의 일부였을 거라고 봐. 널 쫓아왔던 그 존재도. 애들이 똑같이 생각하지 못 살려, 못 살려. 가려내기 힘들어. 어떻게 그걸 알고 있어? 그냥 그럴 거라 생각했지. 어떤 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난 전학을 가야 할 것 같아. 뭐라고? 이 학교의 이상한 현상들, 난 그걸 도저히 참고 버틸 수가 없어. 게임을 시작한 건 너잖아, 임마. <laughs> 멋대로. 네 생각에 그렇다면요. 아, 저 위에 있는 학생은 아까부터 돌아다니기만 해. 정신없이. 정신사나워. 가족이 이번 주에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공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여기서 있었던 게 1년도 채 지나지 않았지만, 그래서. 알겠네. 아, 보통 테이블이요. 소파를 마주보고 있으면 테이블을 가로로 놓지 않아? 왜 세로로 놨지? <laughs> 참, 거리가 매우 멀어. 그리고 저 학생은 소파에 앉아있지도 않아. 서 있어. 학생의 상황은 충분히 이해하네. 아, 학업 보고서를 가져오겠네. 잠시만 기다리게. 이상해. 10분 후. 교장 선생님은 오지 않았다. 안 보내주는 거 아니야? 아, 네가 감히 전학을 가? 이러고 막 칼빵 이러고, 아이씨, 칼빵잼? 아니겠지? 막 문 잠겨있는 거 아니야? 갔더니? 왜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거지? 어? 왜? 일기? 왜 이게 교장실에 있는 거야? 그것도 환영의 일부였을 거야. 널 쫓아왔던 그 존재도. 어떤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어. 학업 보고서를 가져오겠네. 잠시만 기다리게. <laughs> <laughs> 여기서 빨리 나가야 돼. 좋지 않아. 절대로. 잠시만 기다리라는 게 혹시 여기서 평생 기다리라는 거 아니야? 여기 평생 있으라는 소리 아니야? 어? 이봐, 두원. 아, 잠깐만, 너 왜 얼굴 안 보여줘? 그러니까 너도 이 학교의 비밀을 알아버렸구나. 그렇게 쉽게 빠져나가선 곤란하지. 왜냐하면 내 임무는... 아! 칼빵? 칼빵이 임무? 학교의 비밀을 숨기는 거니까. 어. 뭐야. 네가 뭔데 숨겨? 뭐야? 아, 맞다. 거울 뒤에 비밀의 방이 있다고 했죠? 저긴가 봐. 다 됐습니다. 교장 선생님. 수고했어. 이 학교의 비밀은 새나가지 않을 거야. <laughs> 아니, 나간다고 해도 제가 비밀을 발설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아. 보니까 왕따 같은데 털어놓을 사람이 있을라나. 어이씨. 저기 밑에 뭐 있어. 나쁜 엔딩. 나쁜 엔딩? 야, 그럼 좋은 엔딩은 뭔데? 저건 내 데스노트야. 나쁜 엔딩? 그러면은 엔딩이 총 5개라고 했으니까 나쁜 엔딩이 여러 개 있나봐요? 끝. 번역, 팀 온세미로 HP. 어? 잠깐만, 힌트! 뭐 써져 있지 않았어? 못 봤어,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못 봤어. 구급약 세트. 여기서 바로 불러와지네. 일단 지금 사용했을 때 나쁜 엔딩이 떴죠? 그럼 여기서 사용하고 싶지 않아 를 선택하고 일단 세이브하자요. 아이씨. 아이씨, 아, 꺼져봐. 아, 꺼지라고. 아까 저 위로 올라갔을 때 고급약 세트를 얻고 가야 돼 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얻었으니까 위로 가보자. 아, 왜 깨져. 도서실로 가자, 도서실로.
아, 개 느려. 애꾸눈이라 뛸 수가 없어. 난 눈 고자라서 다리가 고자인 게 절대 아니야. 그래서 뛸 수 없는 게 아니라고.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 아, 보이지도 않아. 손전등 키면 뭐하냐고. 보이지도 않구만. 아, 진짜. 아, 이러지 맙시다. 열려있어. 뭐지? 나 세이브 하려고 온 건데? 기다려봐. 여기로 온 게 맞나봐. 여기로 왔어야 했네. 완전히 지쳤어. 세이브 할래. 세이브 할 거라고. 세이브 할 거라고. 꺼져봐. 아유, 왜. 됐어. 구급약, 구급약. 어디서 해? 여기서 하나? 좋았어. 좋아. 이제 괜찮아질 거야. 안 돼. 땀에 내 눈이, my eye. 더 이상은 못 참아. 안 돼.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그동안 고마웠어. 뭐야. 또 꿈? 좋았어. 뭐야, 똑같잖아, 대사. 언제 깨어난 거야? 좀 전까지 의식이 없었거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눈이 대체 무슨... 이것도 저주의 일부분인가? 다른 학생이 널 여기로 데려왔어. 얼굴은 알아볼 수 없었지만 말이야. 난 환자들이랑만 친하거든. 이거는 똑같은데? 똑같은데? 하지만 기절하기 전에 방문을 잠궜었는데? 여긴 다르다. 어떻게 열쇠 없이 들어온 거지? 그 와중에 열쇠를 <laughs> 잠그고 구급약 세트를 <laughs> 사용했던 거야? 아, 별로 많이 안 아팠나 봐. 그 애를 만나서 고맙다고 말해줘야 할 거야. 어이씨, 뭐야. 선생님이 왜 아까부터 이걸 보고 있는 거지? 가봐, 그 애한테 고맙다고 해줘. 아, 나 좀 더 누워있고 싶은데. 아니, 왜 어째서 양호실 문을 열면 바로 교실문으로 통하는 거지? 이상해, 이 학교는 대체 이상한 나라인가? 어디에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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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왔구나, 투안.
내가 도서관에 있다는 건 어떻게 알았어? 그리고 어디서 열쇠를 찾은 거야? 그건 나중에 말해줄게. 얼렁뚱땅 넘어갈라고? 그보다 너 더 중요한 게 있어. 저주에 대해서야. 이곳에서 어젯밤에 이상한 걸 봤지? 아, 마이가 왜 이렇게 알아보기 힘드냐? 애들 너무 똑같이 생겼어. 이거 똑같은데, 이건? 귀신이 나오는? 자정이 되면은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죽는다고? 아, 이거 몇 번 봐야 돼? 아, 이거 더 보고 싶지 않은데. 학교에서 다이빙 연습. 정신 차려, 임마! 그란 얘기지. 뭔 소리야? 수업 시간이네. 수업 시간 종이 왜 저래? 마치 뭔가를 부수는 듯한 소린데. 저게 종소리야? 방과 후에 볼 수 있어? 이 저주를 깨뜨릴 방법을 알 것 같아. 점점. 뭐라고? 네가 감히? 살려둬선 안 되겠어. 그래서 어떻게 저주를 깨지? 먼저 거울이 많은 곳으로 가야 돼. 날 거기로 데려다줘. 그럼 나머지 말할게. 알겠어. 따라와. 뭐지? 조사 좀 하고 가자. 어? 종이조각? 이게 뭐지? 종이조각. 응? <laughs> 응? 응? 뭐지? 엄청난 걸 봤는데? 뭐지? 뭐얌? 안녕? 일단 여기 좀 조사하고 갈게. 잠겼고. 잠겼고. 아, 뭔 놈의 이 학교는 왜 이렇게 문단속만 철저해? 학교는 더럽고 수리할 것도 많은데. 쌍을 따라가야 돼?